개역 한글 바탕에 개역개정으로 통독. 역대상 서론. 저자 미상. 가로 열고 에스라가 기록했을 가능성이 있음. 저작 연대 비씨 사백오십에서 사백 년경으로 추정. 기록 장소 알 수 없음. 가로 열고 예루살렘에서 기록했을 가능성 있음. 가로 닫고. 기록 대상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다의 남은 자들. 핵심어 및 내용. 핵심어는 왕가의 계보와 헌신이다. 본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왕권에 이르게 되는 다윗 왕가의 계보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다. 여기에서 유념해야 될 점은 개역 한글에는 라멕, 노아, 셈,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라고 하는 삼 절 후반과 사 절은 없다는 사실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역대상 일 장 일 절 아담, 셋, 에노스. 이 절 게난, 마할랄렐, 야렛. 삼 절 에녹, 므두셀라, 라멕. 사 절 노아, 셈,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. 오 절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. 육 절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. 칠 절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. 팔 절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. 구 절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헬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. 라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. 십 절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연걸이며 십일 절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십이 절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족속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십삼 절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고 십사 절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십오 절 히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십육 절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. 십칠 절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사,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. 십팔 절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십구 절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했으니 이는 그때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 이름은 욕단이며 이십 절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이십일 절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이십이 절 에발과 아비마, 아비마엘과 스바와 이십삼 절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. 이십사 절 셈, 아르박삿, 셀라 이십오 절 에벨, 벨렉, 르 이십육 절 스룩, 나홀, 데라 이십칠 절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이십팔 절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십구 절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밧롯이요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밉삼과 삼십 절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삼십일 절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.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. 삼십이 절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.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. 삼십삼 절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. 삼십사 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. 삼십오 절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요. 삼십육 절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. 삼십칠 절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요. 삼십팔 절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. 삼십구 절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. 로단의 누이는 팀나요. 사십 절 소발의 아들은 알람과 마, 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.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. 사십일 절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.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. 사십이 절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아완과 야간이요. 야간이요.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. 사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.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. 사십사 절 벨라가 죽음에 보라스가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십오 절 요밥이 죽음에 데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십육 절 후삼이 죽음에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잇이며 사십칠 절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 사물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십팔 절 사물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십구 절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오십 절 바알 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이라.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. 오십일 절 하닷이 죽으니라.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야, 알야 족장과 여대 족장과 오십이 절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오십삼 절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미삽 족장과 오십사 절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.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. 아멘. 역대상 이 장 일 절.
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이 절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. 삼 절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사 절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. 오 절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. 육 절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. 칠 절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팔 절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더라. 구 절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룹이라. 십 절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십일 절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십이 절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십삼 절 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십사 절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랏대와 십오 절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십육 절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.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요. 십칠 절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. 십팔 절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에서 에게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십팔, 십구 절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랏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랏이 그에게 훌을 낳아 주었고 이십 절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더라. 이십일 절 그 후에 헤스론이 육십 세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스굽을 헤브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이십이 절 스굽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르앗 땅에서 스물세 성읍을 가졌더니 이십삼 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 낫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르앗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. 이십사 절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훌을 낳았으니 아스훌은 드고아의 아버지더라. 이십오 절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다음 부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이십육 절 여라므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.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. 이십칠 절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요. 이십팔 절 오남의 아들은 삼매와 야다요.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이십구 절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. 아비하일이 아반과 몰릭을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삼십 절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압바임이라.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삼십일 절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래요. 삼십이 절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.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삼십삼 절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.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고 삼십사 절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. 그에게 야르하라는 애굽종이 있으므로 삼십오 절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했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삼십육 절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고 삼십칠 절 사밧은 에블랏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고 삼십팔 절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샤라를 낳고 삼십구 절 아샤라는 엘레스를 낳고 엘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사십 절 엘르아사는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룸을 낳고 사십일 절 살룸은 여가마를 낳고 여가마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. 사십이 절 여라므엘의 아우 갈렙의 아우 곧 맏아들은 메사이니 십의 아버지요 그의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사십삼 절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푸아와 레겜과 세마라. 사십사 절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구, 요르그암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매를 낳았고 사십오 절 삼매의 아버지는 마온이라. 마온은 벳술의 아버지이며 사십육 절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사십칠 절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담과 게산과 벨렛과 에버와 사블이며 사십팔 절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사십구 절 또 만나의 아버지 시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. 오십 절 갈렙의 자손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오십일 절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벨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라. 오십이 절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훗 사람의 절반이니 오십삼 절 기럇 여아림 족속들은 이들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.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오십사 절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롯 벳 요압과 마나핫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오십오 절 야베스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맛 종족과 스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. 아멘. 역대상 삼 장 일 절.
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. 이 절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. 삼 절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사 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. 다윗이 거기서 칠 년 육 개월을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다스렸으며 오 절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바수아의 소생이요. 육 절 또 입할과 엘리사마 엘리벨렛과 칠 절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팔 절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구 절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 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. 십 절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. 십이 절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십삼 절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. 십사 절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십오 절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. 십육 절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. 십칠 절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십팔 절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시마와 느다뱌와 십구 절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이십 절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댜와 유삽 헤셋 다섯 사람이요. 이십일 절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댜와 여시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댜의 아들들 스가랴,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이십이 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야와 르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. 이십삼 절 르아랴의 아들은 엘요에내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. 이십사 절 엘요에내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라야와 아니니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. 아멘. 역대상 사 장 일 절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. 이 절 소발의 아들 느아야는 아핫을 낳고 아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삼 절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슬렐보니와 사 절 그들의 아버지는 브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수생이며 오 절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. 육 절 나아라는 그에게 아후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아하 하 하스다리를 낳아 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수생이요. 칠 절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스할과 이드란이며 팔 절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구 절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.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. 십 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. 십일 절 수아의 형 글룹이 므힐을 낳으니 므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요. 십이 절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하스의 아버지 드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십삼 절 그나스의 아들들은 은니엘과 스라야요. 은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십사 절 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. 그들은 공장이었더라. 십오 절 여분네 아들 갈렙의 자손 이루와 엘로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. 십육 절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렐이요. 십칠 절 에스라의 아들들은 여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예스바를 낳았으니 십팔 절 이는 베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디아는 그들의 조상 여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그디엘을 낳았으며 십구 절 나암의 누이인 호디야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사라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사라 에스드모아며 이십 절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벤하난과 딜론이요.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. 이십일 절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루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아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베 아스베야의 집 종족과 이십이 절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 야수비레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. 이십삼 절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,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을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. 이십사 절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. 이십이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. 이십육 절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삭굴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라. 이십칠 절 시므이에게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 형제에게는 자녀가 맺지 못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. 이십팔 절 시므이 자손이 거주하는 곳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이십구 절 빌라와 에셈과 돌락과 이십삼, 삼십 절 브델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삼십일 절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아림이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삼십이 절 그들이 사는 곳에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. 삼십삼 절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달아났으니 시므온 자손의 거주지가 이러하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. 삼십사 절 또 메소봇과 야믈렉과 아마시야의 아들 요사와 삼십오 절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삼십육 절 또 엘로에나와 야코바와 요소하야와 아샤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삼십칠 절 또 스미의 오대 손 시므리의 현손 요다야의 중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은 시사이니 삼십팔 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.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. 삼십구 절 그들이 그들의 왕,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사십 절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온 사람들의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. 사십일 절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 있는 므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 있음이며 사십이 절 또 시므온 자손 중에 오백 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댜와 느아랴와 로바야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사십삼 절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.